안녕하세요. 이십사 아프리카 동물 메디컬 센터 수의 테크니션 이정은,
테크니션 박현주입니다.
피디님이 본가를 갔다가 떠돌고 다니는 강아지의 주인을 찾아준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떠돌아다니는 강아지를 데리고 병원에 찾아가 동물 등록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주인을 찾아주셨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동물 등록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의무로 시행 중인 제도로 동물보호법에 따라 반려동물 보호, 동물 유실, 유기 방지를 위해 이 개월 이상의 강아지를 가까운 시, 군, 군청에 동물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반려견이 잃어버릴 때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반려견에게 고유 번호를 부여하고 소유자의 주소, 전화번호와 동물 정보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장형 식별장치로 어깨뼈 사이 피하에 마이크로칩을 직접 삽입하는 방법입니다. 두, 두 번째는 외장형 식별장치로 목걸이 형식으로 된 식별장치에 마이크로칩을 넣고 고유 번호를 각인하는 방법입니다. 동물보호법 제사십칠 조에 따라 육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이사를 가거나 전화번호가 바뀌었을 경우 변경사항 미신고 시에도 최고 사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강아지만큼 고양이도 많이 키우시는데 강아지와 다르게 고양이는 의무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사를 가거나 외출 시 잃어버리는 경우 등의 위험률을 낮추기 위해서 고양이도 동물 등록은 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은 보호자분들께서 위험하지 않을까 해서 내장형을 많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동물 등록에 사용되는 마이크로칩은 체내에 이물 반응이 없는 재질로 코팅된 쌀알만한 크기의 동물 의료기기로 이천십사 년부터 내장형 동물 등록을 실시하였지만 우려할 만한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이나 자치부에 문의하여 동물대행 동물병원을 확인하고 신분증을 지참해 반려동물과 함께 동물병원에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병원에 방문하셔서 서류를 작성하고 내장칩 시술을 받게 됩니다.
네, 외장형 칩의 경우에는 목걸이 비용과 등록 수수료 삼천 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내장형 칩의 경우에는 비용이 사만 원 정도가 드는데 현재 대전시에서는 내장형 칩 비용을 지원하고 있어서 만 원의 비용만 내시면 됩니다.
오늘은 동물 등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희 이십사 아프리카 동물 메디컬 센터도 동물 등록을 할 수 있는 병원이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려요.
언제나 반려동물이 행복해지는 곳 이십사 아프리카 동물 메디컬 센터였습니다.
안녕!
안녕!